여기서 할까요?
네, 대표님 혹시 인수위직 관련해서 어떻게 얘기 좀 나누셨습니까?
오늘 인사에 대한 이야기는 나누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두 시간 넘게 지금 회동하신 것 같은데 어떤 내용들 얘기하셨습니까?
어, 국정 전반 현안에 대해서 논의를 했습니다. 어, 사실 뭐 처음부터 말씀을 드리자면 어, 처음에 단일화 합의를 했을 그 당시에 어, 이제 선거가 끝나고 나고서 승리를 하면 어, 함께 가까운 시간 내에 가장 빠른 시간 내에 자리를 가지고 국정 전반 현안에 대해서 논의를 하자, 방향을 함께 의논하자는 이야기를 했었습니다. 어, 그리고 또 어제 당선되셨으니까 어, 이제 오늘 축하를 드리려고 제가 그랬는데 먼저 연락을 주시더라고요. 오늘 같이 저 도시락 식사하면서 어, 지난번에 약속했던 어, 그런 국정 전반 현안에 대한 의논을 하자, 어, 그렇게 제안을 해주셔서 이렇게 어, 찾아오게 된 겁니다.
뭐 정부 조직 개편이나 어떤 이제 구체적으로 얘기 나누신 게 좀 있으실까요?
어, 사실 저 굉장히 광범위한 전체적인 방향이었습니다. 어, 지금 뭐 우리나라 현, 처해 있는 상황이라든지, 어, 파-, 어, 뭐 우리나라 현재, 어, 복원해야 될, 어, 그런 민주주의에 대한 부분들이라든지 또는 경제 문제, 그리고 데이터 산업 이런, 이런 부분들 포함해서 아마 거의 뭐 전반에 대해서 거의 모든 분야에 대해서 서로 의견 교환을 했습니다. 그리고 굉장히 많은 부분의 일치들을 봤습니다.
여기까지. 오늘 직접 대화는 안 하셨더라도 지금 인수위원장 후보로 유력하게 거론이 되고 계신데.
음, 뭐 제가 아직 <laughs> 거기에 대해서는 이야기를 나눠보지 않았기 때문에 뭐라고 말씀드리기는 힘듭니다.
저희 다음 일정으로 이제 이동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오늘 그 의견 일치하셨다는 부분에 대해서 좀 간략하게라도 말씀해 주시죠.
못 드리고 예. 잠깐만 늦지 않았어요?
괜찮습니다.
인터뷰가.
반으로 밀어놨습니다.